소방 영어 독해 완성 백 제 플러스 이십 제 빈칸 추론, 그죠? 어, 빈칸 추론 사십 번, 그 사십 회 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빈칸이 있다, 그죠? 빈칸 있네. 빈칸 먼저 보면요. 스타트업, 그죠? 어, 스타트업 기업이다, 그죠? 스타트업 기업들은 작동을 한다. 원리에서, 어떤 원리에서? that 이하라는 원리, principle 원리다, 그죠? 음, 네가 일할 필요가 있다. 다른 사람과 그 일이 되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죠? 일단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그죠? 그 일이 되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협력할 필요가 있다, 그죠? 그 협력을 이야기하는 거죠. 협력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나 니는 역시 필요가 있다, 그죠? 협력 말고 뭔지 모르겠지만 야가 필요하다 이거네, 그죠? 음. 쭉 선제 보니까 길게 나왔어요, 그죠? 이런 것 중에 하나를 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죠? 뭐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게 뭐다? 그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협력이 나왔고, 그죠? 어, 스타트업에서는 또 뭐다? 다른 뭔가가 또 하나 있겠다, 그죠? 새로운 기술은 경향이 있다. 나오는 경향이 있다, 그죠? 뭐로부터? 어, new venture start, 어, 스타트업, 새로 시작한, 어, 벤처 기업을 새로 시작하는 기업으로부터 나오는, 그죠? 그런 경향이 있다. From to죠, 그죠? 어디, 어디에서 어디까지, 그죠? 음, 음, founding fathers, 그죠? 정치에서, 그죠? 나라를 세우는 그런 founding father부터 또 뭐다? Royal Society, 그죠? 아주 왕실의 그 사회, 어디에 있는, 과학에 있는, 어, 또 to 나왔네요. to가 두 개죠. 이게 to가 두 나오면 이런 거예요. From A to B to C. A부터 B까지 또 C까지 이런 거죠. 그리고 Fairchild Semiconductor, 그죠? 어, Fairchild 반도체, 어, 뭐, 의 여덟 명의 배신자들, 어, 어디에 있는 비즈니스에 있는 뭐 이런 이런 여기서부터 요 A, B, C와 같은 이런 사람들까지, 그죠? 작은 그룹의 사람들은 함께 묶인다, 그죠? 뭐 하기 위해서 그러한 감각에서, 그러한 인식에서, 어, 그 임무에 대한 인식상에서 함께 묶여서, 그죠? 어, 변화시켜 왔다. 무엇을? 세계를 더 좋은 곳으로부터, 더 좋은 곳으로. 결국 뭐다? For the better를, 그죠? 더 좋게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함께 뭉쳐서 일을 해왔네요. 그죠? 이게 일종의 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 협력이 될 수 있겠네요. 그죠? 음. 가장 쉬운 방법은, 그죠? 가장 쉬운 설명은, 이것의 가장 쉬운 설명은 이다. 부정이다. 그죠? 그것은 어렵다. 부연 설명이죠. 뭐가 어렵다는 겁니까? 개발하는 것이 새로운 것을 큰 조직에서 아, 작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훨씬 어렵다. 그렇게 하는 것이 너 혼자서는 어, 뭐다. 협력은 해야 되는데 크기는 어떻게 한다? 커야 돼, 작아야 된다. 어, 크기는 작아야 된다.
관료적인 계층 구조는 천천히 움직이고, 그죠? 굳어져 있는 이익은 뭐가 된다? 물러난다. 뭐로부터, 그죠? 어, 비껴나간다. 뭐로부터? 위험으로부터. 가장 기능을 잘 못하는 조직에서, 그죠? 어, 아마 큰, 가장 기능을 못하는 조직인데 큰 조직이겠죠. 신호를 보내는 것, 일이 되어지고 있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이, 그죠? 뭐가 된다? 된다. 더 좋은 전략이다. 뭘 위해서? 뭐, 직업적인 승진을 위한 더 좋은 전략이다. 뭐보다? 실제로 일을 하는 것보다는. 아, 크게 너무 크면 또 문제가 될 수 있다. 이 말은 하는 거죠. 음. 다른 극단에서 외로운 천재는 만들지도 모른다. 그죠? 어, 클래식이 될 만한 작품, 예술과 문학의 클래식이 될 만한 작품을 만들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는 뭐한다? 만들 수 없다. 전체 산업은 혼자는 안 된다. 협력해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스타트업은 작동한다. 원리에서. 어떤 원리입니까? 그렇죠. 협력이라고 했죠. 또 그런데 뭐랬습니까? 또 뭐다? 너는 역시 필요하다. 뭐가 필요했다? 크기가 뭐야 된다? 크기가 작아야 된다. 그죠? 어, 너무 큰 조직이면 그 기술 개발이나 성공하기가 힘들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크기가 뭐야 된다? 너무 크면 안 된다. 이런 거죠. 옥이 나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머물러 있어야 된다. 충분히 작게. 뭐 하기 위해서? 네가 실제로 할 수 있도록 충분히 작게. 어, 이런 가능성이 있네요. 주어야 된다. 너 자신에게 도전, 과제, 어려움을 어, 가능한 한 자주 이런 도전, 어려움을. 그러니까 챌린지 하면 원래 이 도전 또 뭡니까? 어려움 또 뭐다? 해야 되는 임무 이런 뜻이잖아요. 이런 거를 하는 이야기는 아니죠. 그죠? 음. 더 잘 수행을 해야 된다. outperform, outperform이니까 그죠? 라이벌 사업보다도 다른 나라에서 이런 이야기 아니고 다른 나라 더 잘한다는 이야기도 아니고요. 고용해야 된다. 효율적인 체계를. 큰 회사 반대죠. 큰 회사의 효율적인 체제가 아니고 큰 회사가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죠? 뭐 이게 이게 맞게 합니다. inefficient, 그죠? 체계, 큰 회사의 비효율적인 체계를 뭐 한다? 그죠? 뭐 reject, 거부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이 돼야 되는데, 그죠? 반대가 된 거예요. 조정해야 된다. 조직을 어, 지속적인 정책. 답 뭐다? 작아, 충분히 작. 답은 일 번이 되겠네. 그죠? 어, 이게 하나가 뭐다? 협력. 하나는 크기가 작아야 된다. 그죠? 한 문장씩 보겠습니다. 새로운 기술은 tend to는 어떤 어떤 경향이 있다. 그죠? 나오는 경향이 있다. 벤처 스타트업, 벤처 기업, 시작하는 벤처 기업부터 나오는 경향이 있다. 그죠? From to to 그죠? A에서 B, 그리고 뭐다? C까지, 그죠? A에서 B까지, 또 C까지, 그리고 그죠? 이래 놓고 그리고 요 작은 그룹의 사람이 되는 거죠. 음. 정치의 파운딩 파더, 또 뭐다? 과학에서의 로얄 소사이어티, 또 뭐다? 어, 비즈니스에서, 경제에서, 그죠? 비즈니스에서, 그죠? 음.
페어 세미코 반도체의, 그죠? 궁평한 아이들의 반도체의 뭐다? 어, 반역자 여덟 명과 같은 뭐 이런 이런 뭔지 모르죠. 이런 것들로부터, 그죠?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함께 묶였다. 인식에서, 어떤 인식, 이 그 임무에 대한 인식에서 함께 뭉쳤던 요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뭐했다? 바꾸었다. 세계를 더 좋은 것으로, 그죠? For the better로, 그죠? 그 뭐다? 작은 그룹이 나와야 되겠죠. 가장 쉬운 설명. 이것의 가장 쉬운 설명은 이다. 부정이다. 그죠? 아, 우리 부연 설명을 했죠. 그죠? 뭐가 뭘 부정하는 거냐 하면은, 그죠? 부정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어렵다. 뭐가 어렵다? 가 주어가 될 것이고, 그죠? 이 to부정사가 진주어가 될 거예요. 뭐가 어렵다? 개발하는 것. 새로운 것을 큰 조직에서는. 그리고 심지어 이때 even still far, 그죠? 비교 없으면 훨씬 더욱 더죠. 그죠? 훨씬 더욱 더 어렵다. 그죠? 뭐 하는 것이 역시 가주어 진주어죠. 그것을 네 혼자 하는 것은 뭐다? 큰 조직도 안 되고 혼자도 아니고 협력을 해야 되며, 근데 큰 조직은 조직은 뭐 한다? 크기는 뭐 한다? 작아야 된다. 여기가 바로 설명하는 거예요. 관료적인 계층은 천천히 움직인다. 그리고 확보해진 이익은, 그죠? 어, 비껴간다. 피한다. 무엇을? 모험을. 그죠? 음, 굳어져 있는 큰 기업들은, 그죠? 새로운 모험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 그죠? 가장 작동을 잘하지 않는 조직에서 그래서 신호를 보내는 것, 일이 되어지고 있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은 뭐가 되었다? 더 좋은 전략이 되었다. 직업적인 성지에 대한 더 좋은 전략이 되죠. 아, 일하고 있어요 말하는 것이 than 뭐보다도 실제로 일하는 것보다 여기 뭐다? 크기가 작아야 되는 작아야 되는 뭐다? 이유가 되겠죠. 그죠? 다른 극단에서 외로운 천재는, 그죠? 어, 뭐 할지도 모른다. 만들지도 모른다. 클래식이 될 만한 작품, 예술과 문학을. 그러나 그는 뭐 한다? 만들 수는 없다. 전체 산업을. 얘는 뭐가 된다. 그죠? 협력을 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죠. 그죠? 협력의 이유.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합쳐져야 되는 거니까. 스타트업은 작동한다. 원리에서 어떤 원리? 너는 뭐 할 필요가 있다? 그죠? 다른 사람과 그 일이 되어지는, 그러니까 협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나 너는 역시 뭐가 필요하다? 머물러 있을 필요가 있다. 충분히 작게 뭐 하기 위해서 네가 실제로 일할 수 있도록, 그죠? 너무 큰 조직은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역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임을 잊지 마시고 꼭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